네, 안녕하십니까. 다썰남입니다. 반갑습니다. 12사단 훈련병 엄마의 편지가 공개가 됐습니다. 이제 막 수료식을 했다라고 해요. 그런데 그 수료식에는 아들만 없다라고 합니다. 핸드폰을 자고 일어나서 무심히 살펴보다가 이 글이 떠서 보게 됐고, 보는 내내 저도 아이가 있는 사람으로서 너무나 좀 가슴이 아팠습니다. 심정이 어느 정도일지 저는 감히 가늠조차 못하겠지만 몇 가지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지는 여러분들께서 한 번씩 많이 나와 있으니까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들이 떠난 텅 빈 세상에서 그날을 그려봅니다. 4개월간 입대를 위한 노력을 펼치다가 드디어 가게 된 곳이 12사단 신병훈련소였다. 거기가 어디야? 하고 묻는 엄마에게 아들은 강원도 인제군 원통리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제가 오메 거기가 옛말에 인제 가면 언제 오나 원통에서 못 살겠네 하던 멀고 험한 전방이구만 어쩐다냐 하고 우스갯소리를 했다라고 해요. 이런 것들이 정말 평생 동안 잊혀지지 않는 그런 기억으로 자리를 잡습니다. 우리 마음을 군대는 알까요? 이 나라의 우두머리들은 알까요? 살기 어린 망나니 같은 명령을 받고 복종하는 병사들의 마음을 알까요? 살기 어린 망나니라고 하긴 너무 약하죠. 거의 악마 같은 명령이라고 봐도 무방하겠죠. 아들 장례식에 오셔서 말씀한 그 대대장의 말이 나는 그날 부대에 없었다. 옷을 벗을 것 같습니다. 남의 장례식장 와서 지 걱정만 하고 앉아있네. 아, 정말로. 그 말 한다고 결과치가 달라지진 않잖아요. 어차피 결과는 정해져 있을 거 아닙니까? 뭐 그런 말이라도 해서 뭐 부모가 아이고 뭐 대대장은 잘못 없으니 좀 참작 좀 해주세요, 뭐 이런 거라도 바라는 거예요. 아들 장례식이면은 정말 이 세상 가장 지옥 같은 그 장소일 텐데, 아들은 나중에 알고 보니 동료와 나눈 말이 조교를 하면 아침에 일찍 일어나야겠네, 요 정도 말이었다라고 해요. 그게 그렇게 죽을 죄였냐. 과연 중대장과 우리 아들 중 누가 규칙을 더 많이 어겼냐. 아들이 쓰러지고 첫 전화를 받은 건 5월 23일 17시 54분입니다. 어머니, 땡땡이가 어젯밤 점호 시간에 떠들어서 군기훈련 받다가 쓰러져서 중대장님이랑 병원 이송 중입니다 라고 하더군요. 참, 점호 시간에 떠들어서 군기훈련을 받았고 병원 이송 중인 건 맞아? 떠든 거는 너무나도 사소한 잘못 아니야. 실수고 사람이니까 대화할 수 있는 건데, 그래 물론 점호 시간에 떠들면 안 되지. 그러면 지금으로부터 20년 전인 저 때만 해도 이렇게까지 하지는 않았습니다. 점호 시간에 떠든 것 같다가는요. 그래서 아들은 죽어가고 있는데 군에서 어떤 사람이 전화와서 부모가 올라와야 한다고 하더니 저희가 빨리 올라올 수 있는 교통편을 알아봐 주겠다더군요. 그때 아빠가 옆에서 큰 소리로 제게 빨리 헬기를 띄워서 서울에 있는 대학병원이나 큰 병원으로 이송해라 라고 소리를 쳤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갈지가 아니라 아들을 어떻게 큰 병원으로 옮길지 고민하라고 말해줬습니다. 이게 너무 화가 나요. 누구는 그냥 외상 찔끔 입은 거 그거 가지고 헬기 타고 서울대병원 간다라고 하던데, 예, 저도 자세히 몰라요. 그냥 하도 뭐 이슈가 됐어서 듣기에 그래요. 그랬다라고 하던데 그거 오히려 다 산 사람 아닙니까? 거기다가 위험한 상황도 아닌데도 그게 가능한데 나라가 썩어 있다 보니까 이 장래가 그냥 촉망하고 이제 20대 초반, 이제 세상에 꽃을 피우기 시작하는 이 청년 다 죽어가는데 헬기가 안 와. 다 죽어가는데. 제게 어느 병원으로 보낼지 결정을 하라 하더군요. 강릉 아산병원을 말하면서요. 나중에 무슨 일 생기면 우리가 결정했다고 하려고 그러냐 라고 물었습니다. 어디로 옮길지 자꾸 결정하라고 하니까요. 무슨 일 나면 나라에서 책임지냐고 그렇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강릉 아산병원에 가게 된 것입니다. 지금 이들이 무슨 책임을 지고 있습니까? 나중에 문제가 생기면 부모의 선택 때문에 어쩔 수 없다고 말하고 싶었던 것은 아닐지 맞는 것 같네요. 아들아, 아빠 엄마가 응급 헬기를 띄울 리 믿는 부모가 아니어서 너를 죽인다. 지금도 그 비통함을 어찌다 말로 표현할까요? 이런 편지 내용이었습니다. 아이고, 참 너무 가슴이 아프네요. 제가 여기에 대해서 이제 하고 싶은 얘기들도 많고 하다 보니까 실제 있었던 일이고 제가 막 말을 하면 안 되기 때문에 기사를 최대한적으로 찾아보고 있는데 기사가 없어요. 12사단 여중대장 치면 이제 막 구속됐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지만 기사가 6월 2일, 4일 전, 10일, 6일 전, 5월 29일, 10일, 이것도 이제 10일 이게 구속됐다 이 소식이 아니라 소환조사하고 있다 이거에 대한 소식이고, 구속수사가 지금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알고 싶은데 기사가 안 나요. 자료가 안 뜹니다. 5월 29일, 5월 30일, 6월 11일, 6월 6일, 6월 11일 다 일주일 전 기사들이죠. 5월 31일, 6월 1일, 5월 27일, 31일 없어요. 이걸 보고 또 한 번 절망했습니다. 일단 있는 자료를 토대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군 법무관 출신인 이지훈 변호사는 6일 본인의 유튜브 채널 아는 변호사에 나와 보통 이런 사건의 혐의자는 직무 배제, 보직 해임한 뒤 보충대로 이동시킨다. 사고친 간부들이 모여있는 곳이라며 일관은 할 일 없이 앉아있는 거다. 그리고 2차 가해 방지를 위해 아무한테도 연락하지 말게 한다. 실질적으로 체포되는 것과 동일한 효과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번 사건이 터지고 어떻게 됐죠? 멘탈 치료 해준다고 뭐 멘토 붙여주고 휴가 보내주고 심리치료. 너무 지금 심각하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팩트인지 아닌지는 정확하게 모릅니다. 팩트 확인은 안 됐어요. 근데 이 조우재님 옆에 사단장님 사진이 달려 있지만 전혀 관계가 없음을 말씀드립니다. 이번 훈련병 사망 사건에 긴급회의 참석했던 현직 작전장교가 작성한 내용입니다. 본 회의 내용 요약하자면 사망한 훈련병은 지병 문제로 사망한 것으로 결론 내야 하니 부대 내 피해가 최소화됨. 사망한 훈련병은 지병 문제로 사망한 것으로 결론 내야 부대 내 피해가 최소화된다. 기자들한테는 부대 내 정보 철저히 통제하고 훈련병 개인의 지병 문제라는 내용의 보도자료만 줄 것. 자료가 없어요. 정말로. 기사가 안 나온다니까요. 이번 사태가 여군에 대한 불신으로 번지지 않도록 해당 중대장에 대해서는 최대한 보호할 것.
국방인사정보체계에서 강유진 검색 막은 이유 같습니다. 군 조직 내 일부 부조리함이 있다는 건 부정할 수 없지만 이건 도를 넘어도 너무 넘어섰습니다. 솔직히 말하자면 지금 어디 믿는 구석이 있는 건지 지휘관의 가혹행위 사망사건이 터졌는데도 다들 너무 담담합니다. 그러니까 긴급회의가 열렸고 거기에 참석했던 한 간부가 작성한 글이에요. 그 다음에 지금 과실치사에 대해 조사가 진행 중이다라고 하는데 과실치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과실로 인하여 사람을 사망에 이르게 한 자는 2년 이하의 금고 또는 700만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laughs> 이 정도면요 거의 음주운전급이에요. 예. 그냥 음주운전에서 사람 친 거 말고, 예. 요즘에 좀 술 좀 많이 먹고 뭐하고 하면 진짜 벌금 500~600만원 그냥 나오거든요. 예. 벌금으로 봤을 때 거의 비슷하다 이겁니다. 거의 무죄방면하겠다는 마인드죠. 자, 그럼 과실은 또 무엇인가? 쉽게 설명하자면 의도가 전혀 없었는데 실수로 사람을 죽게 하거나 다치게 한 경우 라고 합니다. 판단은 여러분들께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10일 경찰에 따르면 강원경찰청 수사전담팀은 이날 업무상 과실치사, 직권남용 가혹행위 등으로 출석을 요구했다. 구체적 소환 시기는 확인되지 않았다. 근데 뭐 이번에 이제 구속 됐다라고 들은 것도 같은데, 근데 형님들 우리 뭐 기대하는 게 의미가 없을 것 같은 게 이미 과실치사, 뭐 직권남용 가혹행위 뭐 이 정도로 한다라고 하죠. 여기서 말씀드렸듯이 그냥 집유예요. 집유. 만약에 검사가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 미고살로 이제 들어가 버리면 얘기는 달라지겠지만 그게 아닌 한 집유입니다. 집유. 제가 볼 때는 많이 나와야 뭐 1년 몇 개월 아니면 집유. 한 가지 확실한 건 그냥 엉덩이 한번 만졌다 이렇게 해가지고 억울하게 무고죄로 고소당해서 징역 사는 그런 남자보단 훨씬 덜 살아요. 엉덩이 한번 만진 것보다 이 죄가 훨씬 더 작은 죄예요. 우리나라는 그래요. 엉덩이 만진 게 훨씬 더 커다란 죄예요. 사람 죽인 것보다요. 맞잖아요. 그런 것들은 무조건 그 집유 자체가 없어요. 예, 성폭행, 뭐 성폭력 뭐 이런 것들. 예, 그냥 웬만하면 실형 뜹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미친 척하고 합의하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전재산 뭐 다 끌고 모아서라도. 안 그럼 바로 깜빵 가니까요. 전과가 있던 없던 그런 것들은 참작해 주지도 않아요. 다른 것들은 다들 그렇게 뭐 잘들 참작해 주더만. 그래가지고 옛날에 뭐 뮤지컬 배우다 뭐 국밥집인가 뭐 거기부터 해가지고 다들 전과 없으신 분들인데 그거 한번 만졌다 해가지고 다들 바로 징역살이 했잖아요. 그거 다 나중에 무죄 방면된 거고 무죄 밝혀져서 뭐 애들 뭐 이렇게 뭐 벌 주고 뭐 하다가 뭐 아이고 나도 몰랐다. 그냥 뭐 실수로 사람 죽은 거다. 아, 실수로 죽였구나. 그거는 뭐 경범죄지. 마지막 멘트 좀 읽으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전 이 사연 다룰 때마다 너무 가슴이 아파서요. 사랑하고 존경하는 내 아들, 오늘은 12사단 신병대대 수료식 날인데 수료생들이 엄마 아빠 만나는 날인데 엄마 아빠 너무 멀고 힘드니까 굳이 안 오셔도 된다 라고 했는데 그런 배려 깊은 아이였는데 오늘 수료생 251명 중에 우리 아들만 없습니다. 대체 누가 책임질 것인가요? 국가의 부름에 입대하자마자 상관의 명령이라고 죽기로 복종하다 죽임당한 우리 햇병아리 대한의 아들이 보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썰남이었습니다.